네, 지난해 이맘때 아홉 살 배승아양은 허망하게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. 이 대전의 한 스쿨존에서 만취 운전자 차량에 치이는 사고를 당했죠. 음주운전이 사고의 원인이란 건 말할 필요가 없지만 방호 울타리라도 있었다면 이렇게 안타까운 사고를 막을 수도 있었습니다. 사고 일 년이 지난 지금 스쿨존의 안전은 어떨까요? 오늘 포커스는 이승훈 기자가 스쿨존에 맞춰봤습니다.
교차로에서 좌회전하던 차량이 중앙선을 넘어 건너편 인도로 돌진합니다. 지난해 사월 대전 스쿨존에서 벌어진 이 사고로 아홉 살 배승아양이 숨졌습니다. 대낮 만취운전이 사고의 원인이지만 방호 울타리가 없는 점은 아쉬웠습니다.
방울타리나 펜스가 있었으면은 적어도 어, 이 사고가 사상 정도라고 해야 되나? 어, 좀 심각도가 조금 덜하지 않았을까라는.
사고 후 일 년 스쿨존의 모습은 달라졌을까? 춘천의 한 초등학교 앞 방호 울타리가 없다 보니 보행로 쪽으로 차량이 수시로 침범합니다. 이렇게 바닥에 노란색으로 보행로를 표시해뒀지만 불법 주정차된 차량 때문에 유명무실합니다. 다른 학교 앞에는 방호 울타리가 있지만 이마저도 정문을 나와 횡단보도를 건너 일 미터만 걸어가면 금세 없어집니다.
많이 위험해요. 차량은 많이 다니는데 오후에는 뭐 무방비 상태죠.
좁은 인도의 스쿨존에 방호 울타리가 없다 보니 아이들은 차도와 보행로를 넘나들고 차량에 부딪힐 뻔한 아찔한 상황도 목격됩니다.
어디가 안전선인지도 모르게 되고 차도로 이탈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게 좀 많이 걱정돼요.
이렇게 전국 스쿨존 열 곳 중 네 곳은 방호 울타리가 없는 상황.
울타리가 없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좀 횡단보도로 건너지 않고 뭐 갑자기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. 운전자분들도 이제 어린 아이들을 이제 발견하기가 좀 어렵.
의무사항이 아니란 이유로 방호 울타리 설치를 외면하면서 스쿨존 안전은 계속 위협받고 있습니다. 뉴스세븐 포커스였습니다.